안녕하십니까. 방사선과 46대 학생회장 홍한빛입니다. 2020년 학술제에서 인사드리게 되어 영광입니다. 방사선과의 35회 학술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방사선과의 46년의 긴 역사와 전통을 교수님들 그리고 선배님들의 희생과 정성, 노력으로 학과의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며 자랑스러운 신구대학교 방사선과를 만들어주셨기에 우리는 이 자리에 당당히 서 있게 되었습니다. 쉽지 않은 과정이었기에 그동안 노력과 정성을 제자로서 또한 후배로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신 교수님들, 동문 선배님들, 선후배님들을 비롯한 내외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그리고 현 신구대 방사선과 교수님들과 학우 여러분들께도 마음속 깊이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사선과 16학번 박찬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사선과 16학번 김소명입니다.
네, 우선 일단 이번 35회 신구 학술제에 발표하게 돼서 영광이고, 이번에 이제 COVID 19으로 인해서 동문 회장님이랑 여러 내 기빈분들이 못 오셨는데 그 점 참 아쉽고요. 그렇지만 학생회의 도움과 교수님들 도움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COVID 19으로 인해서 많이 축제가 축소되었지만 긴장도 많이 했고 했지만 끝나고 나니까 뭔가 좋은 경험을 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사선과 학회장, 학과장 손진현이라고 합니다. 우리 방사선과 학술제는 이번에 이제 35회인데, 여태까지 국제관 큰 강당에서 동문 선배님, 그다음에 내외 귀빈, 서울시 우리 방사선과 협회장님, 경기도 회장님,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현상의 코비드 19 때문에 비대면으로 학술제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진행할 때 처음에 어떻게 진행이 잘 될까 걱정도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우리 학생회에서 많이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 진행하는 거 보면 좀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고, 졸업 선배도 실시간으로 들어와서 잘 하는 것 같고요. 아무튼 원만히 잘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3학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잘 준비된, 차려진 데서 원래 해야 되는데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그래도 우리 전부 다 학생들이 모여서 하면 좀 더 응원도 나고 할 텐데, 그래도 지금 발표하는 학생들한테는 참 고마움이 있습니다. 내년 하여튼 코비드가 빨리 해결이 돼가지고 내년에는 좀 정상적으로 원활한 원래 장소 큰 강당에서 진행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방사학과 학생들한테 참 고맙다는 말 전해주고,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우리 학생회 여러분들한테 아무튼 고맙습니다.